아, 컨텐츠 중 대상 한번 뽑- 어, 그런 거 한번, 어, 어, 그니까 그런 것도 괜찮은데. 내가 이 게임을 어필하겠다. 어필자 한 명씩 뽑겠습니다. 이, 니가 죽어 아직 버리지 말아달라고? <laughs> 그럼 팡, 팡이팡팡으로 가겠습니다. 니가 죽어. 폴 가이즈. 올해의 게임 폴가이즈입니다. 생각하시는 분. 삼. 어, 폴가이즈요? 저요? 오케이. 냠냠냠곰, 냠냠곰 젤리님. 배드 엔딩 극장이 올해 베스트 게임이다. 배, <laughs> 폴가, 아, 아, 러스트 레이크가 냠냠곰 젤리야? 아, 오케이. 아, 이거 그럼 제가 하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가자. 러브 아쉽다고? 아쉽지 않아. 너가 하면 되니까. 라따또이. <laughs> 자, 가겠습니다. 지옥에서 돌아왔고요. 자. 아, 말해. 아, 아쉬우면은 살리면 되지.
얘 없었으면 진작에 문 닫았음.
어라, 왜 어필이 아니라 내 뼈가 부서지고 있지? <laughs> 어라? 왜, 왜 아프지? <laughs> 야, 잠깐만.
솔직히 은백곰보단 백고문이 더 유명하다고 한 거 본인이잖아요.
연말에, 아, 아, 자, 어, 어라. 물론 내 입으로 그런 얘기를 한 적은 있지만, 아파요. <laughs> 스주가 올해 베스트 게임인 이유.
현생에 지친 당신, 함께 힐링 스타듀밸리의 펠리컨 마을로 떠나봐요.
아, 어, 야, 정성이 있어.
늘 다정하신 이장 루이스, 늘 집안에 처박혀있지만 어쩐지 다정하고 무뚝뚝한 당신의 소꿉친구 세비.
당신의 소꿉친구, 세비.
그런 세비의 하나뿐인 친구이자
<laughs> 야, 정성이 느껴진다, 진짜. 들어본 적은 없지만 기타를 기가 막히게 잘 치는 연하미 뿜뿜쌤. 마을의 하나뿐인 당신이 학창시절 짝사랑했던 하비. 그는 과연 곰인가 아니면 곰인 척하는 여우인가?
진아, 영앤리치, 토렌앤썸 이름 까먹음.
어.
당신에게 계약 연애를 요구하며 당신에게 날 사랑하지 말라고 하지만 나중에 지독하게 당신을 사랑하게 될 파란머리 부잣집 도련님 이들과 함께하는 스튜.
이게 이제 진짜 진심이 느껴져. 아,
너무 즐
즐겁지 않나요? 같이 즐겨보아요. <laughs> 네가 죽어를 뽑아야 하는 이유. 네가 죽어. 자, 말씀해 주시죠.
풀영상 채널의 조회수 순위를 보면 스튜 다음이 니가 죽어랍니다.
그러면은 수주를 뽑으란 뜻인가요? <laughs> 아, 잠깐만. 일 등이 수주, 수주고 이 등이 <laughs> 네가 죽으면은 스듀가 짱이란 뜻 아니야? <laughs> 야, 너 어디서 나온 스파이야?
이렇게까지 조회수가 나오는데 베스트 삼 위 안 힘들겠지.
아, 일 등을 노리지 않는다. 베스트 삼 위, 삼 위를 노린다. 아, 전략적 픽을 약간 요구하는 거네.
그리고 그 앞에 있는 스듀들은 올해 거가 아니라 올해로만 따지면 일 위는 내가 죽어다. 그리고 곰님의 더빙 실력을 늘려준 게임이다.
아, 맞아. 이거 진짜 캐릭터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더빙 실력이 <laughs> 늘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저절로 이제 목소리를 더 다양하게 내긴 했다. <laughs> 너무 캐릭터가 많아가지고. 맞지? 이때 이후로 근데 사람들이 더빙 실력이 늘었다는 얘기를 했어.
그리고 엄청 과몰입하면서 게임했다고.
아, 근데 니가 맞아. 니가 죽어가 약간 과몰입하기 좋은 게임이야. This War of Mine이 올해 최고의 게임인 이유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대충 쓴 게 있는데
아! 대충 쓴 거 보여주시죠? 대충 썼는데 알고 보니까 막 백 줄 이렇게 넘게 나오던 거냐?
복붙할게요.
아! 야, 복붙부터 대충이 아니야. 야, 일단 대충 아니야. 대본이 있어.
일단 제가 원래 오타가 많아서 양해 부탁드려요.
음. 어, 오타, 오케이.
일단 저는 This War of Mine 친동생 계정으로 삼백구십육 시간에 지금 제 계정으로 백사십 시간 한팡이입니다.
음. 아.
제 친구들은 This War of Mine만 하는 절 보고 진짜 미친 또라이.
또라이라, 또라이라고 할 정도로 게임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게임사에서 항상 전쟁으로 어려운 분들에게 매년 기부도 합니다.
음.
마지막으로 사실 전 스튜에 투표할 거지만 제발 한 번만 사...
어? 야, 잠깐만. 이거 올해 최고의 내, 내 게임을 뽑는 게 아니야. This War of Mine 직원이 홍보 나왔잖아. 자, 이거 뭐야? This War of Mine은 여러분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헤헤.
파피 플레이타임 투를 올해 이제 은백곰 채널 게임으로 뽑아야 되는 이유. 과연?
강제로 당첨된 팡이인데요.
아, <laughs> 아, 뭐야. 이거 약간 겸손하시네.
일단 불속성 효녀 올해의 베스트 어워드 하면은 백곰이죠.
네? <laughs> 아, 그래요? 아.
편집 영상 너무 재밌게 봤는데 맘이랑 케미가 상당하시더라고요.
음, 아, 맞아, 맞아. 근데 이, 이거 재미, 저도 막, 엄마 따라오지 마 이러면서, 이게, 이거 플레이도 재밌게 했고, 편집할 때도 재밌더라고요. 물론 너무 편집이 힘들었지만. <laughs> 맞아. 여러분, 이거 편집 영상 재밌어요. 제가 편집한 건데 많이 봐주세요. 아시겠죠? 파피 플레이타임 투 지금, 어, 뭐지? 은백곰 채널에서 <laughs> 상영 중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사실 파피가 시청자 참여 멀티게임이 지금 개발 중입니다.
어? 와우, 이거,
여러분 미래시를 위해서 파피게임에 투표하세요.
아, 야, 이거 시참되면 진짜 재밌겠다. 와, 멀티게임? 와, 이건 진짜 못 참지. 와, 여러분, 이 새로운 정보도 알게 되었습니다. 미래를 위해서, 아, 그럼 그때 투표할게요. <laughs> 틀린 말은 아니야. 오, 올해의 게임이니까. <laughs> 아, 그럼 그거 하게, <laughs>
키키키키키키키키키. 얄짤없네 팡이들.
폴가이즈. 아, 나네. 여러분, 폴가이즈는 제 채널은 사실 이제 와서 말하지만, 잠깐만, 부금, 부금 또 바꾸자. 칠월 달쯤이었나요?
기억납니다. <laughs> 굉장히 힘들었던 시절이었, 시기였어요. 방송적으로도 힘들고 그래가지고 이제 와서 말하지만 아, 방송을 이제 여기까지 해야 되나? 정말 <laughs> 사실 접을 뻔했던 시기였는데 그때 폴가이즈 광고가 들어온 겁니다. 나의 채널에 미래를, 미래가 보인다고. <laughs> 이 채널에 자신의 게임의 운명을 맡기겠다고. 포기하지 말라고. 계속 방송하라고. 그렇게 나를 믿어주는 광고주. 저는 누군가는 나를 이렇게 믿어주는데 그래, 포기하지 말자. 방송하자. 그리고 여러분 일 등을 했다고요. 그때 저는 깨달았죠. 맨날 꼴등하던 나, 내가 폴가이즈, 폴가이즈에서 일 등을 한 거 보고 지금 비록 학고지만 열심히 하다 보면 나도 결국 빛을 보겠구나. 폴가이즈는 저에게 방송을 포기하지 말라는 희망과 꿈과 그리고 용기를 준 그런 게임입니다. 전 그래서 올해 <laughs> 최고의 게임으로 나의 채널을 살려준 폴가이즈를 <laughs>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 새끼들아.
곰록이라고 주장하는 곰승과 팡록의 합작으로 풀어내는 퍼즐 추리 게임 러스티레이크. 십삼 게임만큼이나 팡이들의 참여가 활발해서 마치 방송을 보는 팡이들이 게임을 직접 하는 것만 같은 생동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칭찬 맞지? 그리고 여, 이거 여러분 포지 게임입니다. 왜냐면, 왜냐면 여러분의 이빨도 같이 흔들리거든요.
팡이들과 함께 한다면 힘든 구간도 즐겁게 지나갈 수 있으니까.
아, 젠장. 이거 이십이 년 마지막에 어울리는 감동적인 멘트 아니냐고. 아, 나도 브금 틀래. 아, <laughs> 아, 브금 어필.
안녕하십니까 팡이성님들, 데바데 인사 오지게 박습니다.
와, 준비성 철저해.
돌아올 때는 또 어땠습니까? 미국에 십 년 동안 딸을 유학 보낸 기러기 아빠처럼 부여잡고 울었습니다.
<laughs> 아, 어필 제대로네.
우리는 곰님의 퍽 한 방에 환호하고 곰님의 헛손질 하나에 울었습니다. 잊으실 겁니까? 다른 게임, 다시 돌아오기 힘든 단타 게임입니다. 데바데, 일 년이 지나더라도 다시 팡이들 품에 돌아옵니다.
와. 이거, 이거,
심지어 똥종 이후에도 부끄러운 줄 모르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잠시만, 네? 네? 이거 뭐.
한 번만 찾는 미슐랭 쓰리스타 레스토랑 같은 게임보다 매번 찾는 비명맛집 용맛집 김치찌개 같은 우리 데바데를 일 등으로 뽑아야 합니다.
아, 와, 근데 이거, 그러니까 이거 바퀴벌레 같은 게임 아니에요? 죽지도 않고 또 오는 <laughs> 각, 각설이 게임 아니야?
감사합니다.
와, 이거 근데 이거 비유가 이번, 이거 진짜 비유가 오졌다. 비유라 브금까지 <laughs> 준비하는 이 철, 철저함이 약간 진짜 살짝 진짜 투표하는 사람의 마음을 흔들렸을 것 같아. 데바데 뽑아야겠다?
에?
아 키키키키키윽 안녕하세요.
에?
키키키키키키키키윽.
그게 무슨 소리야? 나를 버린 거야? 데바데를 뽑아야겠다니.
몇 달 동안 풀방송 채널에서 몇 달 동안 최신 게임으로 지킨 사이코노 스토커.
음, 뭐지?
그간 존버한 공로로 존버상이라도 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이 정도밖에 안 돼? 삼 분짜 나를 일 등 시킬 마음이 있는 거야? 어라?
쇼츠각 오지게 잡혔고요. 미연시 여주 중에 이렇게 성격이 은백곰과 잘 맞을 수 있나 싶어요.
어라? 성격이 나랑 잘 맞았다고? 칭찬 <laughs> 아닌 것 같은데.
재수 선배와 삼촌 집에 들러붙어 사는 여주, 그리고 병약미소년 경일이 키키키키윽 그리고
그리고?
더치페이.
그치. 나 왜, 나 이, 두근두근.
더치페이도 있지만 다들 갈변하는 사과를 잊으신 거냐고요.
아, 아, 이것도 빼놓을 수 없지.
공부하라고 다 같이 구박하는 거 재미있었음. 같이 웃었으니 투표해주세요.
아, 판타지마를 보고 한 번이라도 웃음을 지었으면 양심적으로 투표해라. 솔직히 니들도 판타지마 보고 웃지 않았냐? 웃는 사람은 솔직히 투표해야 된다. 알겠냐 이 새끼들아 라는 어필.
두 번째 스트리머와의 궁합.
<laughs> 음,
은백곰님과 사이버교주 안 어울릴 수 없는 찰떡궁합 조합. 저 두 단어만으로도 엄청난 시너지가 느껴지는 조합인데 이걸 게임으로? 이만한 궁합 찾기 힘듭니다.
음. 궁합이 좋았다. 근데 이거 잠깐 요거 아니야? 사이버 교주 나, 내, 내가?
P, S, 우리, D 이거 같이 채팅 치면서 즐거웠잖아.
아,
양탈교에게 한 표만 주세요.
아, 천원 양양.
백.
아, 마크 부금 이거 해줘? 오케이. 바로.
그럼 다음은 무엇이냐? 바로 재미성이죠. 재미가 없으면 사람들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 안 합니다. 그럼 이 게임이 재미가 없냐?
어, 이 게임이 여러분 재미가 없습니까?
아니죠. 일단 마인크래프트가 이 세상에 나온 지 어언 십일 년이나 지났습니다. 그럼 우리 곰님이 재미없는 곰인가? 당연히 아니죠.
어, 이거 나에 대한 어필까지?
물결표 곰님이 지금까지 올린 영상들만 봐도 영상 하나하나가 재밌고 웃긴 하이라이트입니다.
어? 어, 마음 흔들렸어.
곰이들. 생각해보십시오.
어, 야, 잠깐 이거 내 마음을 울리는데?
곰또아 외치고 멈추지 않은 채 화장실에 간 곰님의 운명은 어떻게 되었는가? 다른 스토리 게임들은 이미 알고 있는 스토리여서 또 보기 지겹지 않습니까? 그걸 위해 다양한 상황이 생기는 마크를 위해 한 표 부탁드립니다.
마크는 결말을 알 수 없는 드라마다.
감사합니다.
아, 야, 이거, 이거 진짜 이거 박수가 절로 나오는. 와.
나 청심환 줘. 심장 터질 것 같아.
아니야, 너무 잘했어. 혹시 마지막으로 마크 원블럭을 올해의 게임으로 뽑아야 되는 이유 뭐 하고 싶은 말 있나요? 마지막으로?
곰님이 곧 마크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롤팡이 인사드립니다. 우선 곰님에게 어필 한마디 해보겠습니다. 곰님은 롤을 고작 사 판밖에 하지 않았지만 그 짧은 시간 육만 원을 벌었습니다.
아, 아,
즉 롤 악계은 돈을 잘 쓰는 사람들이란 것이죠.
야, 야, 근데 이거, 어라? 어필 잘 되는데?
벌기만 하고 쓰진 않는다. 곰에겐 너무나도 꿀입니다. 그리고 곰이 잘 벌면 우리 팡이들도 행복해지기 때문에 당연히 팡이에게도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 곰만 좋은 게 아니다. 돈을 받고 행복한 곰을 보면 팡이도 행복해지니까 이 게임이 갓 게임인 이유가 있다. 올해의 게임인 이유가 있다. <laughs> 이거, 이거 진짜 돈으로 어필하는 건데?
팡이는 원래 하나였습니다. 우리들을 와해시키는 악의 무리들에게서 벗어나 롤에게 한 표를 주십시오.
야, 우리는 원래 하나였다. 와, 멘트 너무 멋있잖아. 롤을 뽑지 않는 거는 <laughs> 우리를 와해시키려는 악의 무리다.
안녕하세요 팡이 여러분, 흔치 않은 롤팡이 인사드립니다. 심지어 나만의 상점이나 상자깡으로 인한 팡이들의 도박 심리까지 충족해줍니다.
음. 와, 이거 도박 어필까지? 이거 약간 먹히겠다. 우리 방송 약간 도박 중독자가 많아가지고.
또한 처음은 곰닌이었지만 게임을 하면서 발전하는 곰님의 모습 또한 재미와 뿌듯함이 동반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이런 많은 재미를 갖고 있는 롤, 당신의 한 표가 간절합니다.
야, 근데 롤 팡이들은 정말 진심이다. 어, 뭐야, 뭐야. 아, 네, 오케이, 오케이.
더군다나 팡이들이 선착순으로 매칭돼서 많은 팡이들이 십삼 할 수 있다는 장점과 팡이들의 레벨이 다양해서 순한 맛에서 매운맛까지 입맛 맛을 느낄 수 있다는 점.
아, 그치. 약간 잘하는 사람도 있고, 못하는 사람도 있고.
이런 장점들 때문에 세 시간짜리 풀영상도 지루함 없이, 스킵 없이 즐길 수 있는 명실상부 올해의 베스트 게임입니다.
아, 진짜로 세 시간 풀영상 스킵 없이 봤어요? <laughs> 봤겠지, 봤겠지. 나는 믿어.
아,
어, 자, <clears throat> 젤다의 전설.
이몸인가.
<laughs> 드디어 이몸의 시간이 온 건가.
세 번째로 십덕들 침 질질 흘릴 요소가 충분합니다.
아,
태어나보니까 내가 미소년 용사, 그 미소년이 여장을, 마법을 쓰는 왕녀가 나를 사랑한다. 츤데레 수인 라이벌도 나온다. 오타쿠들 바로 눈 돌아가죠. 마지막
마지막으로 저거 보느라 일 학기 중간고사 조져서 기말로 메꾸느라 똥줄 태웠습니다. 똥줄 아까워서라도 젤다가 되어야 합니다. 아, 나의 인생을 망친 <laughs> 내, 나의 구원자 젤다. 올해의 게임으로 뽑아야 된다.
뽑아.
뽑아! 마지막 강렬한 한마디. 그냥 뽑아. 이유가 필요해? 그냥 뽑으라고.
안녕하세요. This War of Mine 홍보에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
이번에는 곰님 유튜브 스카이힐 풀영상 홍보하겠습니다. 스카이힐 풀영상에서 겨우겨우 만든 좋은 무기를 휴지통에 버리거나 무기가 몇 번씩이나 가방에서 사라지는 스카이힐
<laughs> 영상 실제로 보면 진짜 재미있습니다. 저 수주 다음으로 풀영상 제일 많이 돌려보는 게임입니다. 제발 모두 은백곰 스카이힐 풀영상 많이 봐주세요. 그리고 이거 말고도 재밌는 풀영상 많으니까 곰님 풀영상 많이 봐주세요. 마지막으로 제 맘속 일 위는 수주지만 <laughs> 여러분이 스카이힐 투표하시면 저도 수주 포기하고 스카이힐 투표하겠습니다. 이거 은근히 수주 진짜 스파이 같은데 아까부터 슬쩍 수주 어필하는 느낌이야. 아, 이거 어떡하지? 잠시만요. 자, 지금 정하세요. 스카이힐이야 수주야?
스카이힐 투표하겠습니다. 많은 투표 부탁드려요.
오케이! 투표 한번 이제, 이제, 이제 다 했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판타즈마를 뽑아주신다면 정기 구독권 현물을 돌리겠습니다.
아, 판타즈마. 어? 와, 이러,
여러분 판타즈마에 투표해주세요.
야, 이거 뇌물, <laughs> 뇌물로 가는데? 아, 판타즈마. 야, 부자 회장 진짜 짱이다. 야. 자, 마감. 야, 러스레이크 <laughs> 데바데 사이코노 스토커 이 새끼들 어디 갔냐? <laughs> 의리를, 의리가 없네. 올해 게임 투표 마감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올해 은백곰 채널에 이제 그 일 등은 판타즈마가 되었고요. 축하드립니다. 이 등은 니가 주고 삼 등은 <laughs> 마크 원블록.
아, 어, 혹시 부자는 어떤 사람만 부자가 되는 건가요?
투표하신 모든 팡이들은 부자가 되실 겁니다.
다, 그러니까 모든 투표자 아니면은 마크만 투표, 아, <laughs> 오직 마크만 확인.
마크만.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에도 건강히 오래오래 사세요.
<laughs> 아, 아, 혹시 모두에게 하는 말인가요? <laughs> 아, 주어가 혹시 어떻게 되나요? 이천이십삼 년에 건강하고 오래오래 살아야 되는데 모두가 건강하고 오래오래 사, 살아야 되나요? 아니면 혹시 특정 <laughs> 특정이 특정 인물이 따로 있나요? <laughs> 아, 그냥 궁금해가지고 확.
우리 내족 투표해준 멋진 팡이들이죠.
아, 이런
그리고 곰님 팡이들 새해 복 많이 받아요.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혹시 이거 주어 있나요?
키키키키키키키키 방송을 보는 모든 팡이들입니다.
야, 일 등의 여유. 와, 이게 일 등의 여유구나. 야, 일 등의 그릇이 이런 건가? 당연히 모든 팡이지. <laughs> 아, 야, 마지막, 마지막까지 완벽했다. 와.